안녕. 자, 인사해. 안녕. 안녕하세요. 아우, 인사해봐. 이렇게. 안녕하세요. 펀샤인입니다. 얘는 저의 세 번째 임보견인 헬로예요. 안녕, 헬로. 보여드릴게요. <laughs> 어, 우리 헬로는 아, 조그만해. 어, 개농장에서 그 어미가 구출이 됐는데 헬로랑 남자아이 두 명이랑 있었대요. 그래서 구출을 어미랑 같이 구출을 하고선 얘를 이제 입양을 미국으로 보낼 건데, 그 전에 잠깐 어, 미국은 어쨌든 너무 어린 애들은 미국으로 못 가거든요. 그래서 잠깐 제가 임시보호 해주는 거예요. 헬로는 여자아이고요. 다리가 짧아서 더 귀여워요. 이렇게 장화도 신었어요. 엄청 귀여워요. 눈치도 없고 느리고 음, 빠릿함이란 없는 그런 아이예요. 한 제 생각인데 적어도 여섯 가지 이상의 강아지가 섞인 믹스견입니다.
Horse. That's funny. Does it does it hurt? Does the labor hurt? Okay, I got one for you. If you had to, which would you rather eat? A seeing eye dog or a talking gorilla?
헬로는 미국으로 출국해요. 음, 내일 이제 미국 가서 입양을 기다리면서 미국으로 가고요. 그래서 한 삼 일 전? 삼 일 전에 어, 관견, 광견병 주사 맞췄어요. 미국 입양 가기 전에 꼭 광견병을 맞춰야 되거든요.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 광견병. 음, 그 주사를 꼭 맞춰야 해서 맞추고 이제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아, 헬로를 공항까지 이동시켜 주시는 이동 봉사자분이 계세요. 그분이랑 만나서 그분에게 이제 인계를 할 거예요. 그러면 그분이 공항에 데려다 주시면 공항에서 또 이제 미국으로 출국하시는 분들 중에 강아지, 이런 입양 가는 강아지를 위해서, 음, 미국 이동 봉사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미국 이동 봉사자분들은 그냥 미국 여행 가실 때 강아지 kennel을 자기 수화물로 신청해서 돈을 조금 더 이제 주시면 되거든요. 그 비행기 표 신청할 때.
근데 그거는 아마, 아마 지원을 해드릴 거예요. 저희 단체에서. 아니면 원하시면 이제 본인께서 부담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 정도는 지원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저는, 어, 공항까지 이동해 주시는 이동봉사자를 만나서 헬로를 인계할 예정입니다. 어, 너무 귀엽다 우리 헬로. 헬로 인사해 빨리. 안녕히 계세요. 미국 가서 행복하게 살게요. 오늘 이제 헬로 가는 날 아침인데요. 분위기 좀 낼 수 없어? 오늘 헤어지는 날인데 얘들아.